It's waking up.
깊은 바닷속에는 인간이 감히 깨우지 못한 존재가 잠들어 있었습니다. 수백만 년의 고요를 깨고 사냥꾼이 다시 눈을 뜹니다. 인간은 심해 영역에 손을 댔습니다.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왕을 불러냈습니다. 땅이 갈라지고 바다가 요동칩니다. 두 시대의 제왕이 같은 순간에 깨어났습니다. 육지의 왕과 바다의 사냥꾼. 그들의 시선이 마주친 순간 세상은 숨을 멈췄습니다. 인류는 막으려 했습니다. 하지만 자연은 그 어떤 명령도 듣지 않았습니다. 문명은 무너졌습니다. 바다는 도시를 삼키고 인간은 잿더미 속에서 도망쳤습니다. 왕좌는 단 하나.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은 심연의 폭풍 속에서 끝을 맞이했습니다. 모든 것이 끝난 후 세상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. 하지만 심해는 기억합니다. 왕은 아직 완전히 잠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전장은 고요했지만 절벽 위의 한 존재는 묘한 리듬을 타기 시작했습니다. 승리의 왕 티라노사우루스. 그 거대한 몸이 느릿하게 움직이며 슬릭백 춤을 춥니다. 전투의 포효 대신 울려 퍼지는 것은 경쾌한 리듬과 자부심의 숨결. 세상은 잠시 웃음을 터뜨렸고 왕은 그렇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승리를 기념했습니다.